오 번을 보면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직선과 적어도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자연수 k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이차 함수와 직선이 만나는 점의 x좌표는 그 y값인 이것과 x 마이너스 사분의 k 제곱이 같아지도록 하는 x값이 됩니다. 즉, 이 이 차 방정식의 근의 개수가 교점의 개수가 된다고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 근이 적어도 한 개는 있어야 이차 함수와 직선이 적어도 한 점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근의 개수가 적어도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? 자, 판별식을 쓰기 전에 이 이 차 방정식부터 정리를 하고 판별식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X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x 플러스 사분의 k제곱은 영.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분의 k제곱은 영. 그럼 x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분의 k제곱은 영이 되겠죠. 그럼 여기서 판별식을 써보면 d는 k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분의 k제곱이 되겠죠. 정리하면 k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사 플러스 팔 마이너스 k제곱. 그럼 k가 지워지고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십이가 됩니다. 그럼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근의 개수가 한 개 이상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십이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. 그러면 사 케이는 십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죠. 따라서 k 값의 범위는 삼보다 작거나 같다이고 자연수 k의 개수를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, 이, 삼 세 개가 되겠습니다.